그 다음 거 이번엔 요거를 이제 hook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왜 굳이 hook으로 만드냐? 사실 요게 필요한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바로 보시면 우선 음, 오픈했을 때 자, auto hide duration이라고 있죠. 얘는 몇 초 동안 이거를 지속할 건지, 이거 스낵바가 몇 초 동안 떠 있게 할 건지 그 시간초를 정해줍니다. 한 육 초 정도 되죠. 자, 그리고 또 하나 요거 severity, 요거는 success인데 얘는 뭐냐면 스낵바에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엠유아이 들어가셔서 스낵바, 자, 보시면 우리가 지금 쓴 게 success죠. 그리고 information 있고요. warning 있고요. 에러 이렇게 있습니다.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거 종류를 이제 severity, severity인가 아무튼 요걸로 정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또 하나는 메시지. 우리가 이거 스낵바를 띄울 때마다 계속 게시물이 삭제되었습니다. 이렇게 할 수는 없죠. 그래서 요 메시지까지 다 전달하기 위해서 이제 조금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밑에다 만들어 줄게요. 다 밑에다 만들었었죠? 그래서 state로 한번 만들, <laughs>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use notice 스, snackbar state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자, 여기서 오픈 있죠? 이거 가져올게요. 우선 앱에 있던 이 오픈 버튼 가져오겠습니다. 오픈 버튼이 아니라 요거 어 지워졌네. 그냥 다시 할게요. 자, open set open 하시고 use state로 기본값 false 주시고 자, 그 다음 하나 더 요거 auto hide duration 또 set auto hide duration. 아이고, 죄송해요. 자, 요거는 use state를 null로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또 하나 더 const 이것도 있죠.
다음 set. 자, 저거 앞에 대문자로 하셔야 됩니다. 저는 나중에 다 바꿀 거예요. use state 네, 또 null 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const message msg set msg. 자, use state 해서 이것도 null 주겠습니다. 자, 요 앞에 거 다 바꿔줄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이제 const 오픈했을 때 받아오는 거는 msg, 그 다음 sever severity는 기본 값을 이렇게 줄 수가 있거든요. 기본 값을 success로 주겠습니다. 그 다음 auto 이거 duration도 기본 값을 육 초 정도 줄게요. 자, 됐습니다. <coughs> 오픈이 겹치니까 여기는 opened라고 할게요. Opened. 자, 그 다음 set opened는 true로 하시고요. Set duration도 duration 순서대로 할까요? Set 엠에스지는 엠에스지 받아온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set severity severity는 severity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오픈이 있으면 당연히 close도 있겠죠. Const close. 자, 이거는 set opened 해서 fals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자, 잊지 마시고 요거 다 보다 리턴 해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자, opened랑 그리고 open이랑 close랑 다음 auto 요거, 그다음 요거, 그리고 엠에스지까지 다 이렇게 꽤 많죠? 그렇죠? 요거를 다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쓰려고 우리가 state로 만든 겁니다. 자, 우선 여기까지 한번 해보실게요. 잠깐 영상 멈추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이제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서 state를 불러야겠죠, 당연히. 자, todos state 한 것처럼 const notice snackbar state인데 앞에 use는 빼주시고 다음 use notice 이거 snackbar stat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스낵바한테 줄 때는 어차피 얘 기준에서 state이기 때문에 이거 다 필요 없죠, 이제. 그냥 state로 주시면 되겠죠. 스낵바 뭐 할 필요 없이. 어차피 snackbar state니까 딱 스낵바가 snackbar state 쓰는 거죠. 자, 그 다음 이제 스낵바로 넘어가신 다음에 여기서는 state 하나만 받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픈은 이제 state 점 opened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state <laughs> state 점 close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자, state 점 severity 해주시면 되고 요것도 state 점 엠에스지 해주시면 되겠죠. 또 이것도 바꿔야죠. 자, 이것도 state 점 auto duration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다 state로 바뀌었죠? 이런 식. 그 다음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Set option open, set open.
자, 요거는 이제 set open이 안 돼 있죠. App bar 눌렀을 때 이것도 자, 어, state 해서 state 점 open 해서 메시지만 안녕이라고 해볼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어차피 메시지 빼고는 우리가 다 기, 디폴트 값을 넣어줬기 때문에 어, 기본 값으로 success랑 그 다음 육 초 정도 지속이 되겠죠. Set open이 그래도 남아있는데 어디 있을까요? Set open 삼백칠십팔 번 칠십팔 set opened죠. Opened 됐습니다. 됐네요. 자, 그러면 app bar를 눌렀을 때 이렇게 잘 나오는 게 보이시죠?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보실게요.